팀장님, 혹시 이번 달 월급 좀 미리 받을 수 있을까요? 아들이 병이 위독한데 돈이 있어야 수술을 할 수가 있다고 해서 제발 부탁드립니다.
아, 난 또 뭐라고. 아, 나가세요. 그쪽 아들이 뒤지든 말든 우리 회사랑 뭔 상관이야. 우리 세원그룹은 월급을 미리 준 일이 없어.
그니까요. 다 월급 미리 받고 싶지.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딨어? 다 꾹 참고 열심히 해서 받는 게 월급이에요.
제발 부탁드립니다. 저 이 돈 꼭 필요해요. 이거 저희 아들 목숨값이에요.
정춘자 씨, 부탁할 땐 제대로 하세요. 당신한텐 진정성이 하나도 없는데?
네? 나 팀장님, 김 대리님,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가 월급 좀 미리 받을 수 있을까요?
근데 이걸 어쩌나? 회사 규정을 잘 아시잖아요. 절대 월급을 선지급할 수 없다는 거. 이걸 보면 당신 아들이 마음이 많이 아플 것 같은데.
어떻게 사람이 그래요?
당신 아들 죽으면 내가 돈 더 넣어서 부조할게.
당신은 사람도 아니야.
미친년이.
지금 뭐 하는 거야? 언니, 괜찮으세요?
왜 또 너냐. 야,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지 말고 꺼져.
너 갑질에 폭언 폭행까지 하는 거 회사에서 가만히 안 놔둬.
야, 너 뭐 되냐? 그래, 뭐 내가 때렸다. 근데 난 이분 부탁을 들어드렸을 뿐인데?
우리 민준이 병원에서 돈만 기다리고 있어. 뺨 맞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. 내 목숨도 줄 수 있어.
언니, 아무리 그래도.
팀장님, 뺨 한 대 때릴 때마다 백만 원씩 주신다고 하셨죠? 방금 한 대 때리셨어요. 때리세요.
언니!
열아홉 대 더 남았습니다. 다 때리면 저희 아들 수술비예요.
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? 돈 때문에 체면도 구기고. 대단하다 정말.
대리님한텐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. 저한텐 아들 목숨이 달린 일이에요. 우리 아들 살릴 수만 있으면 뺨 몇 대 정도는 얼마든지 맞을 수 있어요. 다 때리세요.
언니, 이제 그만해요. 회사에서 언니 사정 이미 알고 있고 기부금 준비했으니까 곧 가져다 줄 거예요.
정말 기부금이 있어?
진짜예요. 민준이 좋은 아이니까 곧 깨어날 거예요.
뭐? 기부금이라고? 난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데. 야, 만약에 기부금이 진짜 있더라도 너희한테 갈 일은 없어. 정춘자 씨, 회사가 그쪽 삶에 신경 쓰겠어요? 만약에 기부금이 진짜 있었어도, 아, 당신 아들한테 보내는 거 대신에 나한테 보내는 게 낫겠다. 아니, 나도 요즘 집 살 때 영끌해서 불우한데 죽겠거든 요즘.